마지막.
시간이 많이 됐는데 <clears throat> 그 죄송합니다. 그 안 하려 했는데 오 분 정도만 하라고 해서 양해해 주시고요. 제가 학, 그 학창 시절에 어, 이런 기회가 있다면 교수님들하고 그 연결될 수 있던 기회가 있었더라면 정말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 교수님들 교회 안에 계신 선생님들 잘 이용을 활용을 많이 하셔가지고 부탁을 하시면 아마 다 잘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 많이 그 부탁을 하시길 바라고요. 저도 오늘 유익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근데 저는 저보다 다 연장자시고 또 경험도 많으시고 해서 말씀드릴 건 없고, 그 제가 살아왔던 거, 제 어렸을 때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부모님이 계셨는데 이제 저는 그, 그 회복은 아니지만 기독교적인 가정에서 자랐습니다. 어머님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시고 아버님도 마찬가지고. 근데 아까 우리 자매님들 말씀하셨지만 저도 어머니가 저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뭐 하시는 거는 되는데 말이 안 통하더라고요, 엄마하고. 그 뭔지는 모르겠는데 어머니하고는 말이 안 통하고, 어, 아버지하고 말이 통해서, 어, 아버님하고는 대화를 자주 했고요. 또 아버님은 <clears throat> 제가 그 나름대로 일찍 일어난다고 해가지고 일찍 일어나 보면 아버님은 늘 이렇게 깔끔하게 다 뭐 정리하시고 깔끔하게 그 거실에서 뭐 성경책을 읽으신다든지 항상 야, 참 대단하다. <laughs> 내가 아무리 일찍 일어나도 그렇게 해지거든요. 근데 일찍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걸 보면서 아, 내가 지금 제가 지금 부모가 됐는데 이 부모님들의 그 생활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자녀들에게 모범을 보이고 이런 것들이 또 교회 생활 안에서 합당하게 교회 생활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. 어, 아, 아버님하고 이렇게 저는 아주 사소한 것까지 얘기하게 되더라고요. 계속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. 그러면서 느껴지는 게 뭐냐면 아버지하고 자꾸 얽히니까 예를 들어서 저도 사실 공부하기 싫었거든요. 학교 다닐 때 놀고 싶고 한데 공부하기 싫고. 근데 어떨 때는 저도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때는 오락실 먼저 들렸다 학교 오고 이랬거든요. 이제 그러다가도 자꾸 아버지 얼굴이 떠오르는 거죠. 아, 뭐 이러면 아버지가 싫어하실 텐데 하면서 점점 빗나가려고 하다가 다시 오고 이런 게 참 많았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부모님들하고 모르겠습니다. 저는 남자이기 때문에 특히 뭐 제 경험상 그렇거든요. 아들하고 아버지 관계, 딸은 모르겠습니다. 잘 모르겠는데 어떤 그런 특히 아버지와 아들 같으면 좀 이렇게 연결돼 있으면 뭔가 벗어나려고 하더라도 다시 오고, 저도 공부하기 싫었는데 조금 그래도 공부 조금 잘해가면 아버지 되게 좋아하시고, 공부 못해가면 되게 또 이렇게 실망스러워 하시니까 공부하기는 싫지만 어쨌든 부모님 아버지를 위해서 하다 하게 되고요. 또 교회 생활, 저도 교파 다녔지만 제가 정말 주님을 느끼기까지는 가기 싫었거든요. 그래도 그걸 원하시니까, 부모님이 원하시니까 가게 되고, 제가 집이 대전이었습니다. 대전이었고 이제 그 이제 대학을 부산으로 왔는데, 아 이제 부모님을 벗어나가지고 아 내 마음대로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정말 좋았는데, 여전히 부산에 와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뭘 하더라도 자꾸 그러게 매이더라고요. 뭔가 벗어나려고 하면 자꾸 뭔가 잡아당기는데, 아, 그것이 어떤 모르겠습니다. 그 부모님과의 관계가 좀 중요한 것 같고, 또 그 속에는 또 그 안에 들어가면 또 주님과의 관계가 있겠죠. 그래서 어, 저 제 자신도 못하고 있지만 어, 적당한 교회 생활 안에서 어, 제 자신이 모범을 보이고자 하려고 하고요.
아멘.
어, 그러다 보면 또 자녀들하고도 관계도 또, 어, 이 주님 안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을 것 같고, 부모된 도리로서 어떤 그런 역할을 하기 원하고 뭐 또 계속 배워나가기 원합니다.
아멘. 아멘.
네.